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에어프라이어 오븐이에요. 내부 공간이 넓어서 양도 많이 들어가요. 데우기가 가능한 원 기능도 있고 다시 브로일 기능으로 설정하면 생선살 구이도 촉촉하고 맛있게 구워져요. 컨벡션 브로일은 공기를 순환시켜 촉촉하고 노릇한 군만두가 만들어져요. 매일마다 사용하는 토스트 기능은 빵을 데우거나 구울 때 사용해요. bake 기능으로 설정하면 식빵, 쿠키, 컵케이크 구울 때 사용해요. 컨벡션 베이크는 고구마 구울 때나 바삭한 오트밀 만들 때도 사용해요. 에어프라이어 기능은 별도의 기름 없이 고기 공기를 이용해 건강한 튀김 요리가 가능해요. 구운 김도 프라이팬보다 훨씬 바삭거리고 더 고소해요. 그릴 기능은 맛있는 고기 구울 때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. 사용 후에는 바로바로 닦아주고 잘 지워지지 않는 부분은 철수세미로 살짝만 문질러줘도 깨끗하게 지워져요. 뽀드득 뽀드득 깨끗해졌어요. 기름 범벅 트레이는 베이킹소다와 식초 뿌려주고 다시 뜨거운 물 부어 물에 담가 놓은 후 세척해요. 바스켓은 솔로 세척해주고 베이킹팬이 잘 지워지지 않을 경우 세제로 철수세미로 깨끗이 닦아주면 끝!